저는 그 진리를요, 정말 가까운 데서 배웠어요. 예전에 아주 오래전입니다. 제가 사우나를 갔는데 사우나 캐비넷 문을 딱 여는데 이런 글씨가 있더라고요. 제가 읽어드릴게요. 귀중품은 카운터에 맡겨주시고 맡기지 않은 물건의 분실은 책임지지 않습니다. 주인백. 주인백 씨라는 분이 이런 진리의 말씀을 했더라고요. 우리는 가끔 그런 얘기 하죠. 하나님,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세요? 하나님, 왜 내 삶이 이렇게 어려울까요? 힘듭니다. 고통스럽습니다. 근데 여러분, 때때로 우리 그러면서 원망도 하잖아요. 하나님께 불평불만도 하고. 근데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. 진짜 내 삶을, 내 가정을, 내 자녀를, 이 교회를 하나님께 맡기신 적 있어요? 하물며 사우나에서도요, 맡기지 않은 물건 책임 안 져요. 그런데 하나님께 맡기지 않은 걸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불평불만, 원망을 말할 수 있습니까? 하나님께 맡긴 거야말로 하나님이 제대로 지켜주세요. 우리는 맡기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부모나 교사나 목회자나 누구나 실수하는 게 있는데, 저도 이제 깨닫는 게 있는데 뭐냐면요, 내가 뭔가를 바꾸려고 하잖아요. 절대로 안 돼요. 목회자가 우리 성도들 변화시켜야 되겠다. 절대 안 돼요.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. 누가 하시는 겁니까? 복음이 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. 내 자녀 내가 바꾸겠다? 절대로 안 돼요. 하나님이 하시고 복음이 하시는 겁니다. 그걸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. 저는 예전에 한번 진짜 이걸 깨달은 적이 있었는데요. 미국에 제가 청년부 교육 목사를 할 때 부산에서 온 청년 하나가 있었어요. 이 청년은 예수를 처음 믿는 청년입니다. 한 번도 교회를 가본 적도 없는 친구예요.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친구들 따라서 교회를 온 겁니다. 근데 제가 설교를 하는데 하루는 예배 다 끝나고 와서 저한테 완전히 얼굴을 정색을 하면서 인상을 팍 쓰면서 저한테 그래요. 목사님, 설교 앞으로 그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. 그러는 거예요. 왜 그러냐 물어보니까, 저는 목사님 설교하시면서 죄인 죄인 그러는데 그 말 정말 듣기 싫어요. 앞으로 절대 하지 마세요. 그러는 거예요. 자기는 그동안에 그래도 나름대로 정직하고 바르게 살아오려고 노력했대요. 근데 자기 앞에 죄인 죄인 얘기하니까 싫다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제 입장은 어때요? 아니, 목사가 설교하면서 죄인입니다라는 말을 못하면 무슨 설교를 할 수가 있습니까? 방법이 없는 거죠. 그래, 알았어. 그래도 제가 기독교 교리나 철학을 가르치는 사람이니까 그 친구랑 같이 우리 얘기를 해보자. 그래서 막 성경에 나와 있는 원죄의 이야기, 아담과 하와의 타락의 이야기, 그리고 아우구스티누스와 펠라기우스 논쟁까지 신학적인 얘기까지 해가지고 몇 번에 걸쳐서 설명을 해줬어요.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게, 내 딴에는. 근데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. 답답하더라고요. 그냥 죄인이라는 말 듣기 싫으니까 계속 하지 말라는 거예요.
기도하는 거 외에 방법이 없었죠. 얼마 시간이 흐르지 않아서 추수감사절이었는데요. 그날 제 설교가 그런 거였습니다. 우리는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행복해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된다. 세상에는 시각장애인 또 청각장애인, 정말 마음껏 뛰고 싶어도 뛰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있다. 우리는 이미 많은 걸 생각외로 많은 걸 가진 사람이다. 정말 평범한 설교였어요. 추수감사절에 어울리는. 근데 설교 다 끝났는데요. 그 청년이 와서 제 손을 잡더니 엉엉엉엉 울어요. 목사님, 목사님, 나 죄인 맞아요. 죄인 맞아요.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기가 그동안 가진 게 많았는데 이걸 감사할 줄 몰랐다는 거예요. 그러니 자기가 죄인이 맞대요. 한편으로 너무 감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정말 황당하더라고요. 그렇게 제가 열심히 걔한테 설명을 하고 가르쳤을 때는 전혀 변화하지 않던 아이가 그날 그 아이에게 임했던 그 한마디의 말, 그 말씀에 아이가 바뀌더라고요. 아, 사람을 변화시키는 건 인간이 하는 게 아니구나. 하나님의 말씀이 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구나. 맡겨야 됩니다. 하나님께. 여러분 거는 없어요. 하나님께 맡기십시오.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. 마지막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드디어 공개합니다. 여러분의 성적표. 저는 분명하게 믿어요. 이렇게 써 있을 겁니다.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. 그들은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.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. 여러분의 성적표는 다 그렇게 써 있을 겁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주님의 소망이요 주님의 기도입니다. 아무리 내가 약해 보여도 우리가 그 소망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기도하며 주의 일을 하다 보면 주님은 분명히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해나가실 거예요. 우리 연세가 많은 장로님, 권사님들, 아이고 목사님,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 무슨 소망이고 꿈입니까? 그런 말씀 절대로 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이 한 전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한 사람의 놀라운 영혼을, 생명을 살리시고 한 가정을 살릴 수 있으며 그 사람을 통해서 한 교회를 세우실 수도 있어요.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주님의 소망입니다. 주의 영광이 될 것입니다. 사순절 기간 주님의 이 기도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면서 새롭게 소망하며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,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, 나의 삶을, 나의 가정을, 나의 생업을, 이 교회를 아버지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아버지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소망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